이재명 대통령께서 신년을 맞아 국민 삶을 바꿀 5가지 전환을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대통령 신년사를 여러 번 보았지만 이번 이재명 대통령의 신년사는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는 것을 아주 명징하게 보여준 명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수도권에서 지방 주도 성장으로 전환. 둘째, 대기업에서 모두가 함께하는 포용 성장으로 전환. 셋째, 위험 성장에서 안전을 기본으로 하는 지속 성장으로 전환. 넷째, 상품 중심에서 문화가 선도하는 매력적인 성장으로 전환. 마지막으로 다섯째, 불안한 성장에서 평화가 뒷받침하는 안정적인 성장으로의 전환입니다. 5대 전환으로 대한민국은 더 강한 나라, 더 당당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지방균형 발전은 우리의 삶을 더 나아지게 바꿔낼 것입니다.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협력하고 노와 사가 힘을 합쳐 함께 잘 사는 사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사회 곳곳의 불공정과 격차를 줄이고 일터와 일상을 지켜내겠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창의적인 국가, 문화로 번영하는 국가를 이루겠습니다. 우리 이재명 정부와 함께 한반도 평화를 차근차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5대 전환은 중앙정부의 노력만으로는 부족할 것입니다. 당이 든든하게 뒷받침해야 하고 지방정부가 함께 합심하여 명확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6.3 지방선거가 매우 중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지방선거에서 대한민국 미래와 이재명 정부의 성공 여부가 달려있다는 역사적 사명감으로 임하겠습니다. 공천혁명으로 선거혁명을 이루겠습니다. 오직 국민의 삶만 바라보며 새로운 성장 패러다임을 여는 이재명 정부를 지원하겠습니다. 위대한 국민, 국민주권정부 함께 번영하는 대한민국을 완성하겠습니다.